네, 중학교 3학년 때입니다. 제가 네, 너무 화가 나서 그냥 예, 문득 그냥 내뱉었던 말이 네, 간뚜껑 닫을 때 보자였어요. 네, 제가 그 말을 해놓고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무슨 생각, 어떤 상황에서 제가 그런 말을 내뱉어야만 됐는지는 기억이 안 나오는데, 네, 관뚜껑 닫을 때 보자고? 네, 무슨 의미지? 네, 항상 그런 것들이 궁금했어요. <laughs> 근데 <laughs> 지금 이 순간 네, <laughs> 그게 무슨 뜻인지 알 것 같습니다. 네. 네, 어떻게 중3 때 제가 네, 관뚜껑 닫을 때 보자고 제 운명을 그렇게 네, 미리 예언을 했을까요? 네. 저는 네, 5살 때까지 공주로 살았대요. 그래서 네, 자존심도 높고 네, 또 예, 제 시각이 굉장히 높아요. <laughs> 5살 이후에는 예, 정말 예, 쫄딱 망해버리고, 그리고는 네, 제 어머니가 그냥 가난을 선택해 버리셨어요. 네. 제 어머니 네, 저기에요. 네, 부산 네, 그 피난 시절이죠. 네. 그때 그 당시 국제시장을 움직이던 삼두마차가 있었대요. 세 여걸이 있었대요. 그 중에 한 번이 네, 청진아주머니라는 예, 별명으로 불리던 네, 제 어머니예요. 네. 아무튼지 간에 네, 그 어느 누구도 네, 나만큼 돈을 많이 벌지는 못했다. 네. 요즘이 아니고 네, 1900 네, 제가 학교 다니던 시절 60년 70년 그때는 네, 제 어머니가 그렇게 예, 호언장담을 했어요. 그런데 네, 아무튼지 간에 제 어머니는 가난을 선택하셨고요. 저는 네, 말도 못하게 네, 고생해야만 했고요. 여러 가지 이유로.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5살 때까지 공주로 네, 살았기 때문에 그 공주의 그 저기가 네, 남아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요. 아주 자존심이 세고 네, 한번 예, 자존심이 그냥 네, 무너지면은 네, 씩씩거리면서 그걸 예, 다시 네, 고쳐 세우고 그래야만 했었던 것 같아요. 제 어린 시절이.
네, 아무튼지 간에. 그리고는 아무튼지 죽도록 고생했어요. 네. 거기다가요. 그 죽도록 고생했는데, 네, 그러면은 네, 좀 네, 빛을 봐야죠. 그런데 <laughs> 네, 한국 역사 만화 전집 14권을 정말 네, 성실하고 저희는 네, 성실한 네, 진실한 네, 공동 저작자 부부입니다. 라는 거를 네, 출판계에만 알려드리면 되잖아요. 서대원 부부? 네, 그거 네, 서대원 혼자 예, 독점해서 그렸다는데 예, 권당 85만 원의 화료를 받고 그거 네, 뒷바라지 한 김경란이도 네, 정말 지극정성이었대. 네, 그런 뒷말이 퍼지면은 네, 성실하고 진실한 그 예, 저작자 대열에 네, 같이 네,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게 그냥 네, 그 목표였어요. 그래서 정말 네, 권당 85만 원 받는 일에 네, 최선을 다했어요. 그랬으면 그때부터 네, 평탄하고 순탄한 예, 인생이 열려야죠. 그거를 네, 교학사가 팔아치웠기 때문에 검찰 왕국을 막아서고야 말겠다고 작정한 네, 검찰 비리 피해자가 예, 탄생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때부터 제 인생은 정말 예, 더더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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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형편없이 구겨지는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네, 원수를 사랑하겠다고 작정했어요. 그리고 네, 오른쪽 뺨을 때리면 왼쪽 뺨까지 대주겠다는 작정을 했고요. 그게 뭔지 네, 제대로 네, 알고 싶은 그런 네, 저기 예, 호기심이 생겼어요. 하다 보니까요. 이게 뭐지? 네, 이게 뭐지? 저는 결코 예, 불행하지 않았고 정말 씩씩하게 행복해지더라고요. 정말 네, 멋진 그 예, 모험과 탐험을 떠난 네, 그 네, 용사가 된 것 같은 기분도 들고요. 네. 그거를 네, 제대로 실천해 보고 싶었어요. 네. 제대로 터득하고 싶었어요. 원수를 사랑한다는 게 뭔지. 네. 그러면서 네, 느껴지더라고요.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예, 설파해 주고 가신 네, 그 교훈인데 야, 이거 정말 환상적인 네, 필승의 전략이다. 원수를 사랑하겠다는 의지로 네, 한평생 예, 임할 수 있다면 정말 네, 절대로 네, 실패한 인생이 될 수가 없겠다. 정말 멋지게 성공한 인생을 예, 살아갈 수 있겠다. 그게 네, 제가 도달하게 된 결론이에요. 네. 비록 검찰 비리 피해자로 예, 전락해서 밥벌이조차 할 수 없는 예, 처지로 내몰려서 검찰 왕국과 아무도 도와줄 수 없는데 저 혼자 외롭게 맞서야만 하는 검찰 비리 피해자. 참, 네, 고생만 디글디글 네, 자글자글 네, 뒤따라올 것 같았는데요. 열심히 배우고 익히고 깨우치는 네, 그런 네, 세계가 열리고 네. 그래서 네, 정말 네, 이거 신선노름 하는 것 같네. 네, 그런 거에서부터 네, 아무튼지간에 굉장히 바람직했었습니다. 네. 제대로 실천해 보시면 제각각 느끼게 될 거예요. 네. 검찰 왕국이 정말로 이대로 더 예, 땅굴을 파고 들어가서 네, 대한민국을 그 땅굴 속에 네, 묻어버리고 말겠다고 하면은요. 네. 그런 세상을 네, 힘들게 살아내야만 하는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일단 네, 주어진 생명은 네, 다 살고 가야만 되잖아요. 네. 글쎄요. 뭐 네. 45%의 뭐 저기 예. 부자들이 네, 98%의 그 부를 예, 가져가고 나머지 2%가 네. 네. 2%는 네. 뭐 55%의 예, 가난 빈자들이 네, 2%의 그 부를 가지고 네, 옥신각신하면서 네, 아웅다웅하면서 예, 예, 살아야만 된다. 네, 그게 네, 대한민국의 현실이라는 예. 이재명 네, 대통령 후보가 예, 그렇게 설명하셨던가요? 네, 아무튼지간에 네, 그 숫자가 네, 50%인지 45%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네, 그런 뜻으로 전 들었어요. 아마도 네, 그런 거에는 제가 관심이 많기 때문에 잘못 들은 건 아닐 겁니다. 숫자는 조금 네, 아무튼지 98% 2%는 맞고요. 네, 45%인지 50%인지 네, 그 정도가 네, 틀릴 것 같아요.
네, 다 틀리다면은요. 그런데 네, 아, 그 생활이 어떤 건지, 네, 지금 현재 네, 요 모양 요 꼬라지인데, 예, 앞으로는 예, 그 서민들의 삶이 어떻게 될 것인지, 네, 대다수의 그 서민들이 네, 그 힘들게 사는 거를 45%의 부자들은 마음 편하게 지켜볼 수 있을까요? 조금씩 네, 나누고 베풀고 배려하고 네, 존중하고 그러고 살면 천국인데 아주 악착같이 착취하고 탄압하면서 네, 그것도 네, 합법적인 방식으로 착취하고 탄압하는 게 아니죠. 검사를 매수해서 무혐의 처분만 받아내면 되는 세상이기 때문에 뭐 네, 못할 짓이 없어요. 네, 지금 이 순간 네, 부자가 되겠다고 작정하고 네, 그냥 돈만 밝히는 네, 수전노들은 네, 정말 못할 짓이 없을 거예요. 네, 제가 당해본 네, 검찰 왕국의 실상이 정말 이 사람들 진짜 막가파 이상이고 지존파 이상이다. 네. 네, 제가 당해본 실상은 그런 거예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네, 행복하게 즐겨야 한다고 네, 생각하면서 또 원수는 사랑해야 한다고 생각하면서 네, 지금 이 순간까지도 네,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거를 넘어서서 정말 예, 대한민국 국민들이 전부 네, 원수를 사랑하겠다고 작정한 네, 국민들이 돼주시기를 간곡히 네, 부탁드립니다. 아마도 네, 실천해 보시면 김경란이 왜 그런 소리 했는지 네, 아마 제대로 네, 느끼게 되실 거예요. 2000년 전에 네, 예수님이 설파해 주신 네, 그 전략이에요. 정말 네, 필승의 전략이에요. 그런데 네, 예수님의 뜻이 뭔지 네, 그 원수를 사랑할 때 어떤 결과가 나타나는지를 우리는 네, 제대로 네, 직접 체험해 본 분들이 없는가 봐요. 네, 제대로 직접 체험해 봤다면 네, 이미 네, 인간 세상은 네, 원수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똘똘 뭉쳐서 정말 네, 천국을 만들어내는 네, 그런 네, 정말 정신문명이 대단히 예, 발전하고 성장한 네, 인간 세상이 만들어졌을 것 같아요. 그게 네, 만들어지지 못했다는 거는 네, 제대로 네, 원수를 왜 사랑해야만 하는지 네, 그 결과 그 이유를 제대로 간파하지 못했고, 그래서 네, 그 결실이 뭔지도 네, 제대로 네, 파악하고 터득할 수가 없었고 네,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네, 아무튼지간에 네, 사랑이 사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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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지는 세상하고요. 네, 시기, 네, 질투, 그리고 네, 탄압, 착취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네, 그 똑같은 것들을 재생산하는 그 예, 세상하고 그냥 네, 그냥 직접적으로 네, 비교를 할 때 어떤 것이 인간이 사는 세상일 것 같습니까? 네. 사랑에서 사랑으로 사랑으로 이어지는 예, 인간 세상이 정말로 네, 멋지고 아름답고 훌륭한 네, 인간 세상이 되겠죠. 네, 너무나도 뻔한 그 네, 결과를 네, 놓고 네, 사랑을 시작해 보시면 아, 이런 거였구나 하는 거를 제대로 네, 섭렵하시고, 맞다. 네, 원수를 사랑하는 사람들로 뭉친 네, 대한민국을 만들어 보자. 네, 원수를 사랑하기 위해 네, 최선을 다하는 네, 대한민국 국민의 예, 돼보자. 네, 그렇게 결정해 주신다면 아마 그 다음부터는 탄탄대로를 네, 씩씩하게 내달리게 될 것이라고 네, 확신합니다. 저는 네, 불행하지 않았습니다. 여기 지금 네, 분수대 광장에 있는 대원님들은 <laughs> 다른 사람은 몰라도 네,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제가 얼마나 씩씩하게 명랑하게 긍정적인 마인드로 예, 살았는지. 또 네, 서대문교회 네, 교인 여러분들도 네, 저는 예, 행동가이고 실천가이죠. 네, 투사는 아니었어요. 저는 싸워본 적이 없어요. 예, 모든 싸움을 사랑으로 보듬어 안기 위한 싸움을 했을 뿐이에요. 네. 이 분수대 광장에 네, 근무하고 계시는 202 경비대 경비단 여러분하고 예, 경비대 여러분하고 서대문교회 네, 교우 여러분이 네, 제가 정말로 네, 정말로 불행하고 네, 그렇게 네, 그럴 것 같은 제 인생을 사랑에서 사랑에서 사랑으로 네, 이어지는 인생으로 네, 제대로 네, 섭렵하고 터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느꼈어요.
다른 사람이 뭐라고 하던, 다른 사람이 어떤 마음으로 살던 나는 행복하다예요. 그게 제일 중요한 게 아닐까요? 정말 고생스럽게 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행복하다. 네, 행복하면 됐죠. 그 길로 계속해서 직진하면 되죠. 네. 그래서 저는 직진하는 수밖에 없었어요. 나 혼자 행복한 게 아니고 우리 모두 다 같이 네, 행복하게 살아봅시다예요. 검찰하고 싸워서 이겨서 네, 막단 예, 손해배상금을 챙기고야 말겠다. 네, 그런 게 아니었어요. 네. 행복을, 대한민국의 행복을 우리 모두 다 함께 네, 행복하게 사는 네, 대한민국을 만들어 보겠다. 네, 예수님이 그 예, 가르쳐 주신 예, 원수를 사랑하라는 그 저기는 누구나 다 알고 있잖아요. 기독교인이라면. 네, 기독교인이 아니라도요. 네, 대부분은 네, 알고 계실 거예요. 왜 예수님은 네, 2000년 전에 사랑으로 예, 원수를 사랑하라고 예, 말씀하셨을까? 그 의미가 뭘까? 네, 제대로 터득해 보시면은요. 아, 그렇구나. 그 뭐 세상이 어떠하던 네, 원수를 사랑하기 위해서 노력해 보니까요. 저는 행복했어요. 아무튼지 간에. 네, 그리고 네, 씩씩했고. 네. 네. 원수를 사랑해 보십시오. 네. 저는 그 말을 꼭 드리고 싶어요. 네. 사랑에서 사랑으로 예, 이어지는 대한민국 꼭 만들어 보십시오. 절대로 후회하지 않고 예, 우리 모두 다 같이 네, 천국에서 살다가 천국으로 이주하는 천국의 주인으로 거듭나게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네. 네, 이게 네, 제가 정말 국민 여러분께 네, 죽기 전에 <laughs> 네, 책으로 예, 만들어서 바치고 싶은 네, 그 네, 설명이에요. 그런데 네, 아마도 네, 그거는 불가능할 것 같아요. 네, 그렇다면 네, 그냥 네, 이렇게 간단 명료한 말로 네, 네, 이 김경란 SOS에 네, 한마디 남기고 가야 되겠다. 네, 그런 생각이 들어서 네, 카메라를 켰습니다. 네, 국민 여러분 정말 네, 원수를 사랑해 보십시오. 그래서 네, 대한민국을 사랑에서 사랑으로 예, 이어지는 대한민국으로 네, 만들어 보십시오. 네, 정말 네, 제각각 다 네, 너무너무 행복한 인생을 살게 될 것이라고 네, 확신합니다.